당뇨 진단 받으시면 어, 정말 식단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먹고 싶은 건 많은데 마음대로 못 먹으니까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 뵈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라 정말 공감이 갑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그 스트레스 확 덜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당뇨 환자는 간식 절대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쵸? 근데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오히려 잘만 고르면 이 간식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그 비밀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왜 식단 관리가 스트레스인지, 그리고 간식을 먹기 전에 꼭 지켜야 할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하는 간식 다섯 가지, 그리고 논란이 많은 달걀 이야기도 좀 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딱 정리해드릴게요. 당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식이요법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치료의 핵심이에요. 가끔 어차피 약 먹으니까 괜찮지 않나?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아닙니다. 약은 혈당을 잠시 낮춰주는 보조적인 역할일 뿐 우리 몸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주진 못하거든요. 그래서 식단 관리가 치료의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먹지 마라, 저것도 먹지 마라, 이렇게 너무 빡빡하게 식단을 조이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만 잔뜩 나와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스트레스가 혈당을 또 올립니다. 그럼 사람은 보상받고 싶어져서 결국 몸에 안 좋은 간식에 손을 대게 되는 거죠. 이런 악순환, 이제는 끊어야 합니다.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간식 얘기를 해볼까요? 아, 근데 그 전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평소 식사 원칙입니다. 이게 제대로 안 지켜지면 아무리 좋은 간식을 먹어도 소용이 없거든요. 이 기본부터 딱 잡고 가야 합니다. 혈당 관리를 위한 네 가지 철칙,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첫째, 식사 시간. 절대 몰아 드시면 안 돼요. 규칙적으로 드셔야 인슐린이 제대로 일합니다. 둘째, 먹는 순서. 밥부터 드시지 말고 채소처럼 식이섬유가 많은 것부터 드세요. 그럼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셋째, 식후엔 바로 움직이세요. 한 십오 분 정도 걷는 게 정말 효과가 좋아요. 우리가 먹은 당을 근육이 바로바로 태워주거든요. 마지막 넷째, 물을 자주 드세요. 물을 많이 마시면 피가 맑아지고 남는 당이 소변으로 잘 빠져나갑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공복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간식은요, 식사 끝나고 디저트처럼 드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독이에요. 언제 먹어야 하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또는 식사하고 최소 한두 시간은 지나서 위가 싹 비었을 때, 그때 드셔야 약이 됩니다.
밥 먹고 혈당이 막 오르고 있는데 간식을 또 먹는다? 이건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격이에요. 이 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식사 원칙도 잘 지키고 공복 시간도 확보했다는 전제하에 드디어 혈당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간식 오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들이니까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피스타치오입니다.
제가 그냥 맛있어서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이건 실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권위 있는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요. 당뇨 전 단계 환자들한테 매일 피스타치오를 오십칠 그램씩 먹게 했더니 와, 놀랍게도 혈당이랑 인슐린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셈이죠.
자, 그런데 무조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피스타치오가 몸에 좋은 지방이 많긴 하지만 칼로리가 좀 있어서 하루에 딱 한 줌 정도가 적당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소금이나 양념된 거 말고요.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그런 생피스타치오나 무염 제품으로 고르셔야 합니다. 아셨죠? 특히 임신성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께도 아주 좋은 간식입니다.
두 번째 추천 간식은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거죠. 바로 삶은 달걀입니다. 이건 뭐 완벽한 단백질 덩어리라고 할 수 있죠. 당뇨 환자에게 왜 단백질이 중요하냐면 바로 우리 몸의 근육 때문입니다.
왜 단백질이 중요하냐고요? 자, 우리 몸에서 혈당을 가장 많이 쓰는 공장이 어딜까요? 바로 근육입니다. 단백질은 이 근육 공장이 쌩쌩하게 돌아가도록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게다가 탄수화물처럼 인슐린을 막 자극하지도 않고요. 위에 한 삼십 시간 정도 머물러 주니까 배도 든든해서 다음 식사 때 폭식하는 걸 막아주는 아주 기특한 역할까지 합니다.
자, 세 번째 간식은 고소한 볶음콩입니다. 특히 저는 검은콩을 강력 추천하는데요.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다른 간식들보다 훨씬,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끔 팝콘도 괜찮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볶음콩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왜냐하면 팝콘은 한 번 손대면 멈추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에 비해 볶음콩은 특히 검은콩 껍질에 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우리 몸에 아주 좋고요. 단백질도 풍부하죠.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기름이나 소금 없이 그냥 볶기만 해도 고소하고 맛있다는 거. 또 신기하게 어느 정도 먹으면 배가 불러서 저절로 숟가락을 놓게 돼요. 양 조절이 쉽다는 거죠. 네 번째 간식은 바로 치즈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치즈는 탄수화물은 거의 없으면서 단백질은 아주 꽉 찬 식품이에요. 발효식품이라 속도 편안하고요. 자, 근데 마트 가셔서 아무 치즈나 고르시면 안 됩니다. 꼭 뒷면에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여러 가지 첨가물이 들어간 가공 치즈 말고요. 자연 치즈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걸로 고르세요.
그리고 또 하나, 혈압 때문에라도 꼭 저염 제품으로 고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간식입니다. 이건 단백질과 식이섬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바로 구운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 영양성분표를 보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한 컵 정도에 단백질이 십오 그램, 식이섬유가 십삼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와, 이건 뭐 혈당 안정과 포만감을 위한 최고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냥 드셔도 좋고 올리브오일 살짝 둘러서 에어프라이어에 바삭하게 구워 드시면 진짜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인 간식이 탄생합니다. 자, 그런데요. 아까 제가 삶은 달걀을 추천드렸잖아요. 아마 이 내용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달걀 많이 먹으면 당뇨 위험 높인다고 들었는데? 하고 고개를 갸웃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맞아요. 그런 이야기들이 있죠. 정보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시는 게 당연합니다. 제가 오늘 이 논란 딱 정리해드릴게요. 실제로 서로 다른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한쪽에서는 이천구 년 호주 연구인데요. 달걀을 매일 먹었더니 당뇨 위험이 육십 퍼센트나 높아졌다고 발표했고요. 그런데 또 다른 쪽 이천십육 년 우리나라 연구에서는요. 반대로 일주일에 달걀 세 개 이상 먹는 사람들이 대사증후군 위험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나왔어요. 정말 정반대죠? 자, 그럼 의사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지금 의학계의 결론은 이겁니다. 적당히 먹으면 약이다. 핵심은 적정량이에요. 건강한 분이라면 하루에 한두 개 정도는 전혀 문제없고 오히려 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리고 제발 노른자 버리지 마세요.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그러시는데 노른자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다 들어있거든요. 그냥 통째로 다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오늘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네요. 이제 아, 이것도 못 먹어 저것도 못 먹어 이런 스트레스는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건강한 간식들 잘 활용해 보세요. 식단 관리는 나를 괴롭히는 벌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 건강을 내 손으로 되찾을 수 있는 권리자 권한입니다. 생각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떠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운 것 바로 한번 실천해 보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선택할 첫 번째 건강 간식은 뭔가요? 이 작은 시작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